고대 이스라엘의 화려했던 시대, 다윗 왕의 통치 말년입니다. 그는 용맹한 전사이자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이제 세월의 무게에 짓눌려 몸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아무리 두꺼운 이불을 덮어도 왕의 몸은 겨울 바람처럼 싸늘하기만 했죠. 백성들은 존경하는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왕궁의 신하들은 온갖 방법을 동원해 왕의 몸을 따뜻하게 하려 애썼습니다. 따뜻한 물로 목욕을 시키고 값비싼 약재를 달여 올렸지만 효험은 잠시뿐이었죠. 그러던 중 한 신하가 조심스럽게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전하, 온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젊은 처녀를 찾아와 왕의 곁을 지키게 하는 것은 어떨는지요. 그녀의 젊음과 생기가 전하께 따뜻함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고심 끝에 다윗 왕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왕의 신하들은 온 나라를 샅샅이 뒤져 마침내 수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눈부시게 아름다운 소녀 아비삭을 찾아냈습니다. 그녀의 맑은 눈동자와 해맑은 미소는 마치 봄 햇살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는 듯 했습니다. 아비삭은 왕궁으로 들어와 다윗 왕을 정성껏 시중들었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운 손길로 왕의 옷을 갈아입히고 따뜻한 음식을 준비했으며 밤에는 그의 곁을 지키며 말벗이 되어드렸습니다. 신하들은 아비삭 덕분에 다윗 왕의 안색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보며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경은 아비삭과 다윗 왕이 육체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늙고 병든 왕을 헌신적으로 간호하는 순수한 마음의 시녀였던 것입니다. 그녀의 젊음과 아름다움은 왕에게 따뜻함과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했을 뿐 다른 의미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이 흘러 다윗 왕이 세상을 떠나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 또 다른 왕위 계승 후보였던 아도니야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합니다. 그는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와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맞게 해달라고 간청한 것입니다. 아도니야는 다윗 왕의 넷째 아들로 왕위를 욕심내 솔로몬과 경쟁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왜 갑자기 아비삭을 원했을까요? 당시 왕의 후궁은 단순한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존재였고 이전 왕의 후궁을 차지하는 것은 왕권의 정통성을 주장하는 정치적인 행위로 여겨질 수 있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아비삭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고 어쩌면 다시 왕권을 노릴 기회를 엿보려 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밧세바는 아들의 황당한 요구에 놀라 솔로몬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솔로몬은 이 소식을 듣고 격렬하게 분노했습니다. 그는 아도니야의 요구를 단순한 개인적인 욕망이 아닌 명백한 왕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왕위 계승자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솔로몬에게 아도니야의 행동은 묵과할 수 없는 반역 행위나 다름없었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단호하게 아도니야의 청을 거절했고 그의 야심을 뿌리 뽑기 위해 그를 처형했습니다. 아름다운 수넴 여인 아비삭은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왕실의 권력 다툼이라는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 것입니다. 아비삭은 다윗 왕의 마지막을 따뜻하게 보살폈던 헌신적인 여인이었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권력과 정치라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한 개인의 삶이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슬픈 단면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잠시 빛났지만 결국 왕가의 권력 투쟁이라는 그림자 속에 가려진 채 사라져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여인의 삶을 넘어 당시 왕실의 권력 구조와 인간의 욕망, 그리고 그 속에서 희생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